할렐루야, 필린이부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쁨으로 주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드립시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처음부터 할게요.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여러분, 우리 함께 율동하면서 즐겁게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함께 일어나서 율동할까요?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한 번 더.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우리 처음부터 찬양할게요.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아멘. 여러분, 우리 자리에 앉아서 무릎 꿇고 하나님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마음으로 찬양했으면 좋겠냐면 우리 전심으로 하나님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여러분, 우리 있는 자리에서 함께 무릎 꿇고 두 손을 모아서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내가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 주님이 주인 되시는 그 마음 부어주셔서 오직 은혜에 이끌리어 살게 하여 주십시오. 이 마음으로 함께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 사랑하길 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항상 넘어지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 은혜 부어주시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이 멈춰서 하시면 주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참된 예배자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끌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대로 살기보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주인 되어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필린이부 어린이들 되게 하여 주세요. 오늘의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 부어주셔서 하나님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필린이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원래는 현장에서 예배 드렸어야 되죠. 그런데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다시 온라인으로 예배가 진행되는데요. 예배 드리게 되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그래도 우리 한 번 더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있는 자리에서 끝까지 멋진 모습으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가장 중요한 광고가 있는데요. 바로 우리 친구들, 우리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수련회를 8월 14, 15일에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laughs> 8월 14, 15일은 토요일 주일이고요. 주일은 마찬가지로 10시, 12시 예배로 나눠져서 우리 친구들이 맞는 시간에 와서 예배 드리면 되고요. 그리고 토요일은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예배를 드리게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인해서 잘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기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 친구들 50명만 이렇게 신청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꼭 빨리 신청해서 모두 예배 참석하고 수련회 꼭 참석하기를 간사님이 기대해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많이 참석해 주세요. 자, 우리 오늘 말씀 한번 볼게요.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아브라함 하면 별명이 떠오르잖아요. 어떤 별명이 떠오르죠? 꼭 요셉 하면 꿈꾸는 사람 하는 것처럼 아브라함 하면 어떤 별명이 떠오르는지 알고 있나요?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믿음의 조상, 믿음의 아버지라는 별명이 떠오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래요. 왜 믿음의 조상인지 곰곰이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어떤 게 가장 믿음의 조상일까? 어떤 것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렸을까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아마 우리 친구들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께 바쳐서 혹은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맞아요. 이 사건 사건마다 아브라함은 순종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창세기를 12장을 오늘 읽었는데요. 12장 얼마 지나지 않아 아브라함의 불순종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불순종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 나오고요. 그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순종하여 가다가 그 다음 바로 또 불순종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가 살고 있는 땅을 떠나서 내가 분부한 땅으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정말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갑니다. 그런데 정말 가나안 땅에 도착은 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게 아니라 잠깐 찍었다 보더니 다시 가지고 짐을 다시 싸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줄까요? 엄마가 우리 간사님한테, 간사님 엄마가 진아, 저 대야 좀 화장실로 옮겨줄래? 라고 했는데 간사님이 네 하고 일어나서 그 대야를 들고 가다가 거실에 놓고 간사님이 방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해봐요. 분명 엄마가 말씀한 위치에선 벗어났지만 나는 엄마의 말씀에 100% 순종했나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전혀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가긴 했지만 막상 갔지만 그곳에 짐을 풀지 않고요. 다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이런 사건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시고 구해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다시 또 재순종을 하다가 또 불순종하다가 이랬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의 객관적인 눈, 우리의 눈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니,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순종한 사람인가요?
간사님이 엄마 말씀에 듣고 네 했지만 다른 데에 갖다 놨어요. 엄마 보시기에 간사님은 순종한 사람인가요? 간사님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아브라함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2절, 3절에서 주신다는 그 복을 아브라함은 다 이미 지금 누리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순종하지 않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간사님이 이것을 계속 고민하고 또 고민해 봤어요. 그런데 확신이 드는 게 있었어요. 뭐냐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자신의 짐을 들어 짐을 챙기고 한 발을 내딛는 거예요. 그리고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간혹 딴 길로 새요. 그런데 다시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너 다시 일어나 가거라. 그러면 아, 조금 있다가요. 조금 힘들어요. 잠깐만요. 못 가겠어요 하지 않고 또 짐을 싸서 출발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딴 길로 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참 고마워하셨던 것 같아요. 아브라함은 분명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짐을 챙겨 한 발을 내디뎌 갔는데요. 세상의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보고 싶은 것들이 많아 잠깐 다른 길로 새요. 근데 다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라고 하면 다시 짐을 챙겨 들고 다시 출발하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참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요, 아브라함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대로 다시 짐을 싸고 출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사님은 아브라함이 순종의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을 한번 할게요. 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매일 묻죠. 우리 친구들은 혹시 마태복음 5, 6, 7장 매일 읽고 있지? 큐티 매일 하고 있지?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지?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늘 가르쳐주는 것 있잖아요. 성령님과 동행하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고 우리 밤마다 다시 한번 나를 보며 회개하고 다시는 그런 죄 짓지 말아야지 돌이키며 매일매일 변화되려고 노력하는 우리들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대로, 정말 기도한 대로, 회개한 대로 그것이 사라지나요?
아니죠. 사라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하려고 가다가도 잠깐 한눈 팔게 되고, 또 오늘은 마태복음 5, 7장 다 열심히 읽고 큐티를 다 했고 작은 죄도 짓지 않으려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성령님을 찾았지만 그 다음날 다시 무너지고 우리는 아마 그렇게 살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아브라함은 바로 순종했어요. 아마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누구야, 누구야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찔린 채로 아이 몰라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게임하고 있고 그러진 않나요? 내 마음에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그 음성에 아멘하고 더 이상 그 죄를 짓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간사님이 이 이야기만 하고 예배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늘 했던 얘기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 늘 게임에 꼭 있어요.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요. 게임을 못 끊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늘 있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요, 자기가 친구들만 만나면 욕을 한다는 거예요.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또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자신이 게임 핸드폰으로 나쁜 영상을 보니까 보지 말아야지, 이제 핸드폰도 꺼놓고 다른 사람에게 줘버리고 몇 번을 그랬어요. 그런데 또 며칠 뒤면 혹은 몇 분 뒤면 다시 핸드폰을 켜서 게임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간사님에게 매일매일 힘들다 얘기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못하겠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귀한 것은요, 그 친구들이 찔림을 받으면 게임을 끊었어요. 하루 끊었어요. 그리고 3, 4일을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찔림이 올 때 다시 핸드폰을 끊는 거예요. 간사님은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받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 하루만 그 죄와 싸웠고 나머지 일주일 중에 6일 동안 죄를 지었는데요 라고 해도요, 그 6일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6일째에 핸드폰을 끈 친구가 있거나 그 죄를 멀게 하려고 어떠한 노력을 했던 친구들은요, 간사님은 그렇게 생각해요. 아, 이 사람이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구나. 내가 짓고 있던 죄에서 빨리 하나님의 음성대로 벗어나려고 했던 사람이구나. 간사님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친구들, 간사님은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중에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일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마음 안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분명 찔린 마음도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뭐 하고 있을까요? 바로 핸드폰을 끄고요. 바로 텔레비전을 끄고요. 혹은 입에서 나왔던 욕을 멈추고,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간사님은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아주 귀하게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조상이다 라고 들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부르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친구들도 꼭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잠깐의 긴, 나는 잠깐 성공했고요. 승리했고요. 나머지는 다 실패했어요 라고 한다 해도 내가 아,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모든 것을 접었다면 우리 친구들 그것이 진정한 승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우린 또 매일매일 싸울 거예요. 또 넘어지고 넘어지고 넘어질 거예요. 그런데 간사님이 이야기했죠? 이 싸움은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 하는 거라고요. 우리 친구들은 매일매일 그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승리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 간사님 확신합니다. 우리 친구들 꼭 그렇게 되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있는 자리에서 잠깐 무릎 꿇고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나도 모르게 짓고 있었고 알면서도 지었지만 죄인 것을 알았지만 끊기 힘들었는데 내 마음에 찔림이 있었지만 계속 계속 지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다시 기도하는 것은 우리 안에 찔림이 있다면 바로 멈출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다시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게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있는 죄에서, 죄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듯이 우리도 부르셨으니 하나님, 우리가 다시 순종하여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친구들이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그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세요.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성령님을 통하여 찔림을 허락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그 찔림이 있을 때마다 멈춰 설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그리고 다시 아브라함처럼 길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그래서 넘어졌지만 다른 길로 걸어갔지만 다시 돌이켜 하나님의 좁은 길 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